안녕하세요 여러분, 란구입니다. 제가 오늘 여기 또 트위터에서 시킨 아이들이 왔어요. 중동기로 보내주셨고요. 그럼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호석 오빠 도무송 50장 시킨 게 왔고요. 요거는 3,500원어치인가? 그거 시킨 게 왔어요. 한 번에 두 가지 물품을 한 분께 구매했기 때문에 이렇게 왔는데요. 대박! 진짜 예쁘게 잘 온 것 같아요. 도무송인데 뜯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요. 일단 먼저 도무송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무송 진짜 예뻐요. 이렇게 해가지고 도무송 50장에 2,000원으로 구매했어요. 보시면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잘 왔고요. 유광이에요. 진짜 완전 구매하기 잘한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를 보시면 스티커팩, 땡 스티커팩이 이렇게 왔고요. 포토카드 보도록 할게요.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출처를 누구 출처인지 다 안 적어주셨더라고요. 포토카드가 왔고요. 이거는 출처 아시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대박 예뻐요. 이렇게 왔고요. 엽서가 온 것 같은데 엽서 몇 세트인지 모르겠어요. 3세트 정도 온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분 출처로 알고 있어요. 그분이 발주한 걸로 알고 있고, 이건 폴라로이드 같은데 대박 예뻐요. 무광인데 진짜 예뻐요. 어? 이거 그분 아니에요? 그 또이님 출처로 알고 있는데, 헐! 대박! 이게 또이님 출처. 오. 이거는 태영 오빠. 네, 이렇게 너무 만족스럽고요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